스님들의 옛 산중장터를 재현한 팔공산 승시축제가 사흘간의 일정을 끝으로 어제 막을 내렸습니다. 올해 승시축제는 철저한 방역대책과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불교 전통문화를 널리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대구 BBS 박명한 기자입니다.
다양한 불교용품을 관람객들에게 선물합니다. 스님들의 옛 산중장터를 재현한 승시 재현마당입니다.
물물 교환 형식이 있었어요, 그때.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한번 재현해 보자는 그런 게 이제 승시의 개념이니까 오는 분들한테 물물 교환의 어떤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물질만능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물물교환으로 자급자족하며 검소하게 살았던 옛 스님들의 삶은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물질 문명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자연에서 사실 멀어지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오늘 이런 행사는 옛날을 되돌아보면서 우리 본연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그런 큰 행사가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향과 목탁, 주장자, 단청 등 불교 전통문화와 관련된 전시관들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그림도 그렇고 전부 다 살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뭐 스님들이 전부 한 작품인데 그럼 예술이라 그러면 예술혼을 그대로 담았다 그럴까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다양하면서도 정갈한 사찰 음식은 주부들에게 인기였습니다.
스님들이 기도하시가지고 담아서 직접 담아서 건강에 좋고 모두 많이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경전의 한글화를 홍보하며 불교를 알기 쉽게 전하기 위한 노력도 더해졌습니다.
대웅전 하는 것보다 큰 법당을 하니까 많이 다가오는 감정도 틀리고 내용이 틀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글을 선택하고 또 제가 한글을 쓰고 있습니다.
법고 경연대회에서 울려 퍼지는 장엄한 법고 소리는 가슴마저 뛰게 했습니다. 국장유물과 선서화 전시, 영산재 시연 등 승시축제는 우리 불교 전통문화 복원의 장이었습니다.
승시를 복원한 것은 불교 수행 전통의 복원일 뿐만 아니라 민족문화 전통이 복원이 되어서 의의가 아주 크다고 하겠습니다.
올해 승시축제는 코로나19라는 위기 상황 속에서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오전과 오후로 나눠 각각 600명씩 입장객 수를 제한하고 철저한 발열 체크와 소독에 나서면서 방역에 앞장서는 불교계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또 모든 프로그램을 유튜브로 실시간 생중계한 것은 물론 전시 부스를 하나하나 유튜브로 소개하면서 온택트 불교문화축제의 가능성을 제시하기도 했습니다. 스님과 전문가들의 다양한 특강도 불교방송과 동화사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로 전해졌습니다. 제11회 승시축제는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불교의 전통문화를 널리 알리면서 지역의 대표 축제로서의 위상을 다졌습니다. 팔공총림 동화사에서 BBS 뉴스 박미환입니다.